그 오늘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예, 올해 세 번째나 있죠.
네, 맞아요. 예.
네, 어, 동결할 거라는 예상도 많았는데 또 인하를 하다 보니까
예.
어,
저금리 기조가 이제 다시 이어지지 않나, 네, 이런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글쎄요. 작년에 네 차례 올리고 거의 원상복귀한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주제를 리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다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리츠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리츠가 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야의 리츠가 투자할 만한지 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방송 혹시 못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리츠에 대한 간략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리츠 한마디로 하면 뭐 부동산 투자 신탁 회사죠.
네.
어, 우리말로 하면 그렇게 되는데, 일단은 이제 리츠가 되려면은 주식회사 형태로 등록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이 리츠는 투자 자산이 자산의 칠십오 퍼센트가 부동산, 현금, 그다음에 미 정부가 발행한 채권, 그런 것들로 보유를 해야 되고요.
네. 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이 리츠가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소유한 자회사의 주식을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셋째는 이게 칠십오 퍼센트가 부동산 임대 수입이나 엠비에스 채권, 다시 말해서 부동산 담보 채권 있죠. 그거의 이자 수입, 그다음에 부동산 매매 차익 혹은 리츠에 관련된 투자 수입, 그런 것들로부터 나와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상당히 그 세금과 관련해서 중요한 게 네 번째 요인이 되겠는데, 이익 분배와 관련해서 당기 순이익의 구십 퍼센트를 주주에게 분배를 하면은 그러면 법인세를 그 면제를 받습니다.
네. 네.
어, 근데 그런 이제 이 배당금을 받은 개인 그 투자자들은 물론 뭐 자, 예, 세금을 개인적인 세금은 따로 내야 됩니다.
세금을 내야 되죠. 네, 네.
에, 보통 저 기업은 대개 그 세금을 내고 남은 이익을 주주에게 배당을 주는데 리츠 기업은 그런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앞에서 그 주식회사 형태로 등록이 돼야 된다고 했는데 약 백 명 이상의 주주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있어야 되고.
어, 그 중에 다섯 명 이하가 어, 주주 주식 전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뭐 간결하게 지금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니까 이 리츠는 일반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주식 투자, 채권 투자 그 중간쯤 되는 그러한 그 투자 행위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뭐 당연히 뭐 좀 더 배당금 지급이 주식보다는 훨씬 꾸준하게 있는 편이고요.
네, 네.
뭐 그다음에 그렇다고 채권보다는 그렇다고 가격의 등락이 좀 더 세고 주식보다는 약한 그러한 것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그 전체 개인 포트폴리오의 어떤 위험, 위험 같은 것을 줄이기 위해서 그 투자를 그 다각화하는 그런 필요가 있는데, 그런 것을 줄일 때 많이 사용되고, 뭐 미국 국민의 거의 가계 팔천칠백만 가계가 이 투자를 그, 예, 투자를 가담을 하고 있을 정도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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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츠 투자를. 네.
지금 현재.
네.
지난 십칠 년, 십팔 년, 이게 작년까지죠.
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네.
그때까지 좀 저조했습니다, 수익률이. 근데 지금 좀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제 관심을 끄는 것이죠.
네. 네.
작년에는 금리가 이제 인상하는 시점이었으니까
계속 오르면서, 예.
네.
예, 아무래도 그 연준에서도 또 이제 그 tightening, 예, 금융을 그 이제 좀 이렇게 tightening 프로세스가 있었고 금리도 이제 상승하는 분야이니까 이제 리츠는 아무래도 저조했었죠.
네.
예.
최근에 그럼 다시 리츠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기준금리, 아까 처음에도 얘기를 했는데 기준금리가 떨어지고 있어서일 수도 있나요?
그렇죠. 이제 일단은 이제 금리 인하가 굉장히 리츠가 굉장히 이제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거죠. 이제 저금리 시대에 뭐 지금 사실은 보면은 그 마이너스, 오늘도 이제 금리를 한 번 더 인하를 했고 올해만 벌써 세 번이고 뭐 더 인하할 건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는 뭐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지금 어 마이너스 금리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 뭐 전 세계 그 채권의 한 십칠조 달러가 마이너스, 예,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뭐, 아, 마이너스 그 채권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그 리츠가 주고 있는 배당금이 거의 한, 아, 한 사 퍼센트 조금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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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균적으로.
네.
그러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거죠.
음.
리츠에서 주는 그 배당금이.
네.
예, 왜냐하면은 뭐, 아, 십 년짜리 채권 그 국채가 지금 한 일 점 칠, 이 점 팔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두 배 이상을, 어, 주고 있고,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에서 주는 그 dividend도, 어, 뭐 한 이 퍼센트 조금 넘나요? 예, 그러니 뭐 여러 방면으로 있어서 리츠가 상당히, 예, 매력적인 거죠.
네.
이 배당금이.
그 다른 자산들보다 상승률이 높았나요? 어땠습니까?
어, 그렇죠. 일단 뭐 다운존스, 제가 이제 어저께 그저께로 봤을 때 다운존스가 올해만 한 십 퍼센트 올랐는데 에스앤피 오백는 뭐 한 이십 퍼센트, 나스닥은 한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면, 어, 리츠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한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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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리츠는 아, 네.
그러니까 주식보다, 예, 뭐 거의, 거의 다운존스보다는 한 두 배.
일단 수익률이 높다.
예. 예, 그렇죠.
네.
예, 수익률도 높고 올해 들어서. 근데 작년에는 안 좋았죠.
네. 네.
예, 올해 굉장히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리츠에도 종류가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올 한 해 동안 분야별로 어떤 분야의 리츠의 그 수익률이 좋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리츠를 그 사, 또 나름대로 또 상당히 또 세분화돼 가지고 여러 분야가 있는데요.
네.
그 수익률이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다 좋은 편이고, 지금 현재 호텔 리조트는 올해 현재 마이너스입니다.
네. 아.
지금 현재 이게 작년에 이쪽 분야는 좀 높은 수준의 포지티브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걸 보고 다른 분야가 이제 많이 올라서는 걸 보면은 역시 이 부동산 개발 투자 신탁도 분야별로 다른 경기 사이클을 가지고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아, 그럼요. 예.
네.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제일 좋은 리츠는 데이터 센터, cell phone 타워, 물류 창고 이런 쪽이 제일 좋습니다.
음. 네. 네.
그다음에 오피스 쇼핑몰은 좀 낮은 편이고요.
네.
특히 조금 전에 말씀드린 호텔 리조트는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저조합니다.
네.
지금 현재 그 리츠 전국협회 그 웹사이트에 어, 올 시월 달에 따끈, 따끈따끈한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올 시월 달에 여태까지 그 리츠 백오십삼 개 리츠들을 그 수익률을 분석한 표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한번 그 리츠 분야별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네.
데이터 센터 리츠 여섯 개를 볼 때에 놀랍습니다. 작년 연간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인데 올해 이게 삼십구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음. 네. 삼십구 퍼센트요.
예, 굉장히 높아졌죠.
네.
데이터 소비량을 조사한 걸 보니까 사십 퍼센트가 전년보다 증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와 같은 데이터 센터의 서비스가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에, 이것이 뜨고 있는데 정말 이쪽 분야만을 집중적으로 보는 사람들에게는 최소한 몇 년은 가지 않겠냐.
음.
이 사람들 말로는 several year라고 하니까 최소한 이 좋은 상태가 그 데이터 상태의 호경기, 이제 여섯 개 데이터 리츠가 상당히 좋은 상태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창고업이 이제 좋다 그랬는데 솔직히 이것은 저희들이 그 이, 이 웹사이트 등을 보면 되게 industrial REITs라고 되게 그렇게
네.
그렇죠.
분석합니다.
웨어하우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창고를 짓고 그다음에 배송센터를 쳐가지고 이 사람들 역시 또 임대하는 겁니다.
예.
네.
근데 이거에 대한 수요가 솔직히 뭐 인터넷 상거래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것이 번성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수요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애틀랜타의 경우에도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애틀랜타가 물류의 허브잖아요.
예, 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웨어하우스의 인기가 굉장히 좋고 이 수요도 많고 가격 상승세도 굉장히 높다, 이런 얘기들 나눴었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 이제 팔 호, Interstate 팔 호 좌우로 해가지고 이 물류 창고가 굉장히 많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데 지금 아틀란타 새로운 부동산 건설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이거라고 보면 된다.
네. 네.
이런 얘기도.
네.
아, 저게 물류 허브가 되는 아틀란타가 물류 허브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아틀란타에서 비행기로 두 시간 거리, 트럭으로, 트럭으로 운전해서 이틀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사는 인구가 미, 미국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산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물류 기지로서 상당히 그 각광을 받고, 어, 기금 교민들이 이 창고 이런 쪽에 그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도 그만큼 산업의 변화가 크게 몰아닥치고 있는 게 원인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말씀드린 수준의 수익률이 높아요. 이게 지금 올해 수익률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인스터, industrial 리츠가.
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보다 약 삼 퍼센트 낮은 수준이죠. 그다음에 주거지 리츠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네.
이십 개 주거지 리츠 그 사업체를 제가 분석해봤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은 주로 조립식 주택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
네.
그다음에 개인 주택도 있고요. 그다음에 학생 기숙사 지어주는 거, 그다음에 아파트 이런 거 사업해갖고 이제 임대를 하는 건데, 가장 수-, 이 중에서도 수익률이 높은 게 조립식 주택 쪽의 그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거지 리츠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높은 수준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헬스케어 리츠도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거지 리츠나 헬스케어나 다 전년, 지난 한 오 년 정도의 평균 수익률에 비해서 지난 일 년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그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볼 때는 대개 이 신규로 건설되는 이 부동산의 시장 가치를 계산해 갖고 국가 지디피의 약 평균적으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해 왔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은 이게 일 점 삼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직도 평균에 못 미치고 있는 것이죠.
네.
미국이 이천팔 년도 대금융위기 이후에 부동산 건설이 팍 줄었다가 회복하는 과정에 있는데, 이것이 뭐 획기적으로 많이 과다 공급되는 사이클을 겪지 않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도 평균 수준을 올라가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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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건 리츠, 보건관리 리츠는 아무래도 베이비붐 세대들이 이제 지금 한 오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되는데 이 사람들이 노령화되는 것, 그로 인해서 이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네.
그다음 앞에 이제 김 이코노미스트께서 얘기했는데 이제 셀프 스토리지 창고, 이건 이제 이것도 올해 수익률이 여섯 개 회사를 리츠를 받는데 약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네. 네.
그것도 전 지난 한 오 년간 평균 그 십칠 퍼센트보다는 높은 상태입니다.
음.
특히 Extra Space Storage 리츠라는 회사는 지난 십 년간 주가가 무려 열다섯 배 오를 정도로
어,
음.
굉장히 그, 아 그래요.
그거 제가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아, 말씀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소매업이나 오피스나 이런 쪽은 뭐 한 십삼 퍼센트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태를, 예.
오피스, 호텔 리조트는 오히려 감소를 했는데 뭐 에어비앤비나 이런 좀 영향이 있었을까요? 수익률에?
그런 쪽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겁니다.
네.
호텔 리조트 쪽에 저조하다는. 근데 작년에 아마도 수익률이 높으니까 많이 지으면서 과다 공급 현상을 좀 겪고 있지 않을까.
네. 네.
그것도 있고 이제 사실은 지금 연준이 금리를 세 번에 걸쳐서 내렸지만 그만큼 이제 내년 경제에 대해서 경기에 대해서 좀 약간 recession이 올 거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자꾸 점점 많이 나왔죠.
예, 사실 지난번에 우리도 방송을 했지만 가장 이 리츠에서 섹터 중에서 그 recession이 왔을 때 타격을 많이 받는 부분이 사실은 호텔하고 리조트죠. 왜 사람들이 예,
그렇죠.
덜 놀러 가는 건가요?
덜 놀러 가게 되고 예, 그러게 되니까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생활 필수품과 그다음에 럭셔리, 사치제를 놓고 볼 때 여행은 사치제에 가까운 거고, 그렇죠?
음. 그렇죠.
자기가 뭐 아파트에 산다든가 주거지를 산다든가 이건 필수에 가까운 거고, 그러니까 좀 더 그 영향도 좀 있을 게 맞는 겁니다.
그거는 필수니까 예. 음.
네.
지금 현재. 예.
그 김 이코노미스트님 생각하실 때는 어떤 분야 리츠 앞으로 좀 더 유망할 거다. 앞서 뭐 데이터 센터도 말씀하셨는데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그래서 뭐 우리 이제 교수님이 이제 올해 상승률은 데이터 센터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manufacturing homes, 그 다음에 이제 residential, 그 다음에 그 industrial 막 이런 데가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지난 그 막 천구백칠십사 년서부터 이천십팔 년 이십 년간이 넘는 삼십 년이 넘는 이 기간 동안에 봤을 땐 가장 많이 상승했던 거는 그 셀프 스토리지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많이 제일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평균 매년 한 십육 점 팔오 퍼센트 가까이 그, 어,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가 이제 infrastructure가 두 번째로 한 십오 점 팔육 가까이 이제 상승을 했고, 어, 저는 사실은 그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얼마 전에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나왔지만 그 셀프 스토리지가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경기가 지금 이제 금리를 세 번 낮춤으로 인해서 장단기 금리 차이가 이제 좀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recession이 올 확률이 확 줄어버렸어요.
네. 네. 네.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런 유동성이 공급하고 그러면, 어, 이제 경기 둔화가 이제 이렇게 좀 늦춰, 뒤로 밀려주는 거죠.
뒤로 밀리는, 늦춰지는.
이게 없어지는 건 아니고 뒤로 밀려주는 건데, 그러면서 이 자금이 이제 실물 경제에 들어가기보다 자산으로 들어가는데, 자산 경제에서 지금 현재 반드도 뭐 일드가 굉장히 낮고, 그 다음에 주가도 상당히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 리츠가 아, 금리를 인상하면서 많이 하락했으니까 이때다 하고 지금, 아, 그 배당률이 상당히 높은 지금 이제 이 리츠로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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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리츠 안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가 불황이 오거나 슬로우 다운 했을 때 제일 안 좋은 섹터가 사실은 그, 막, 라- 그 호텔 같은데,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다 근데 recession proof 하는 섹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residential 주택.
호텔?
예, 지- 살아야 되니까.
집은 살아야 되니까.
죽으라도 살아야 되니까.
예, 그거하고 그 다음에 셀프 스토리지. 왜냐하면 경기가 좋아도 물건을 많이 구입하니까 <laughs> 보관해야 될 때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경기가 안 좋아져서 만약에 아, 집을 만약에 뺏기거나 <laughs> 아니면 이사를 가야 될 때도 물건을 이제 맡겨놔야 되는 셀프 스토리지가 있어서 사실 recession proof 상관없이 좋은 데가 사실은 셀프 스토리지예요.
안 팔려도 또 싸놔야 되고.
네.
그래서 지난 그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 Extra Space Storage라는 그 company 리츠는 정말 지난 십 년 동안 열다섯 배가 올라갔어요. <laughs> 그리고 Public Storage라는 리츠 같은 경우도 뭐 한 거의 한 네 배 올라갔고. 예.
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 우리, 우리 이 프로그램 그런 거 빨리 개발하고 알려줘야 하는데 좀 우리가 의, 의무를 다 수행을 못 하는 거야.
아이 참, 그런 질문 <laughs> 나는
이제 일 년쯤 지난 상태에서 십오 배 올랐다고.
글쎄 말이에요.
<laughs>
<laughs>
정작 우리는 사지도 않으면서.
아니 이게 김익 씨도 많이 사놓고 이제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
아이 그 <laughs> 저는 하여튼간 그래서 일단 음, 중이 제 머리를 못 깎으잖아요.
네. 그러면 궁금해지는 게 리츠를 분석할 때 보통 뭐 지금 말씀하셨던 이야기들을 종합을 해보면 뭐 경기 상황도 봐야 되고 금리도 봐야 되고 그다음에 뭐 부동산 정책이나 어떤 그 정책적인 부분도 봐야 되고 거시적인 부분도 봐야 되는데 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보면서 이 리츠 상품을 선정을 해야 될지 좀 궁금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어, 어, 어떻게 분석해야 됩니까?
어, 저한테 묻는 겁니까?
네.
<laughs> 저는 뭐 거시적인 건 김 이코노미스트께서 주로 보는 거니까 저는 뭐 미주알 고주알 보는 거 미시적으로 보는 거 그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것도 부동산 개발 투자 신탁을 하는 주식회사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보통 이 투자자들이 간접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창구, 그것이 바로 리츠 투자입니다.
코퍼레이션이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앞에서 말씀하셨다시피 리츠는 반드시 주식회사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럼 그 주식회사 형태 된 것 중에도 증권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게 있고 상장되지 않은 게 있고
그렇죠. 예. 예.
네.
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상장된 것들이죠.
상장되어 있는 것들.
그렇죠. 퍼블릭.
그렇다면 이것이 재무제표가 발표가 되는데 일반 산업 주식하고는 약간 다르게 이런 그 리츠는 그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그 산업 주식과 비슷한 면도 있고 약간 다른 면도 있는데 그런 것을 이제 주안을 주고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대개 이제 우리가 산업 주식을 분석할 때도 이피에스, 주가 수익률 얘기를 하죠.
그렇죠.
네.
그렇죠? 한 주당 일 년에 얼마나 당기 순이익이 생기느냐.
네.
이 얘기를, 그게 바로 이제 주가 수익률인데, 그것에 뭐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률이 높아질 거냐, 기대 성장률.
네.
주식 주가는 대개 미래에 일어날 일에서 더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봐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개 이런 것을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은 지금 현재 배당률이 얼마냐.
네.
뭐 그것도 리츠 정책에 따라서 이사회에서 결정한 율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는데, 현행 배당률에다가 앞으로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상승할 거냐 하는 것, 그 두 개를 합친 그것을 이제 좀 봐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뭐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지금 오백오십 불 가까이가 있는 이퀴닉스 주식 같은 거, 데이터 센터 리츠입니다.
네.
배당률이 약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올해 현재 이 주, 리츠 주식의 그 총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네. 네.
그래요.
있습니다.
제가 예,
이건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주식 중에 아마존닷컴 이렇게 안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원래 리츠라는 것은 배당금을 투자자한테 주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되어 있는 그러한 투자 형태인데, 이것은 뭐 완전히 매매 차익이 훨씬 더 큰 그런 그 놀라운 회사가 지금 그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두 개를 하여튼 봐- 보셔야 한다는 거.
네.
둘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투자 수익률을 높이려는 그 투자자 욕구가 다 있는데 비슷한 투자 상품과 비교해 보는 것도 필요하죠.
음.
이와 같이 배당을 위주로 하는 그러한 대표적인 그 것들이 주식으로 따지면 유틸리티 주식 같은 것들이죠.
네.
그렇죠? 뭐 전력 회사라든가 수도 사업하는 회사라든가 뭐
그렇죠. 예.
네.
가스 사업을 하는 회사 이런 그, 그 배당 위주의 그 주식 수익률, 그다음에 채권의, 채권의 그 수익률 그런 것과 비교해 봐서 얼마나 더 높으냐 그렇게 이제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세 번째는 이 리츠 부동산 투자 신탁이 일반 산업 주식하고 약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과 비교해서 음. 네.
일반 산업 주식은 당기 순이익을 계산할 때에 그 비용 중에 하나가 감가상각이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뭐 기계를 써가지고 뭘 제품 생산한다, 기계가 마모됐다.
네.
그러면 일 년에 마모된 만큼은 그 생산 비용으로 처리를 하는데, 이 여기에서는 그런 것을 별로 이렇게 중시하지 않는 그러한 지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음.
아, 그래서 그때 쓰는 그 그것을 한국말로 번역하면 운용자금이라고 하고 영어로 하면 에프에프오 이렇게 되게 얘기를 하는데, 이, 예, 에프에프오를 갖다가 주당 계산해서 얼마나 높으냐.
네. Fund from operation. 네.
이게 높을수록 물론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 리츠의 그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이 얼마나 좋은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 에프에프오를 어떻게 계산하냐 하면은 당기 순이익에다가 감가상각액을 더하고, 그다음에 모기지 론, 융자기구도 되게 부동산 사업을 하니까요. 그걸 얼마나 상환했는가.
네. 네.
그것을 더해 놓고 그다음에 뭐 이 뭐 리츠가 부동산을 뭐 매각해서 매매 차익을 냈다든가 하면 그건 빼줍니다.
네.
빼가지고 계산해갖고 그것이 한 주당 얼마 돌아가는가.
네.
그래서 그것이 너무 낮으면 좋지 않은 거고 캐시 플로우가 안 좋은 거고 그게 높으면 좋은 걸로 이렇게 계산해서 그 리츠 주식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네. 보통 리츠가 뭐 배당도 많이 주고 수익률도 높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세금 부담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게 사실은 리츠가 이제 어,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단점?
네.
왜냐하면은 어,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도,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어, 일단 리츠가 그 뭐지 기업, 그러니까 코퍼레이션인데 그 막 어, tax를 안 내잖아요. 그리고
네.
법인세를 안 내죠.
그냥 배당금 법인세를 안 내고 그냥 그 구십 퍼센트 배당을 하기 때문에
예. 구십 퍼센트 배당을 하면 당연히.
일반 개개인의 그, 그 배당에 대한 네네.
예, 그거를 income tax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당을 받으면 자기가 어떤 그 소득 브라켓에 소속되느냐, 계층에 소속되느냐에 따라서 그에 따라서 tax를 내야 되는 거죠.
세금 보고를 할 때. 그렇죠. 그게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높아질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제가 뭐 정확하게 그- 근데 그것이 그 retire 한 사람들에 있어서는 그게 한 몇만 불까지는 그 면제가 되는데 그 이상이 되면 그게 이제 그 소위 말해서 그 income bracket이 높아져 갖고 그러니까 리츠의 목적은 안정된 배당금을 받기 위한 소위 말해서 이제 어, 은퇴자들을 위한 자산이거든요.
그럼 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 천구백육십 년도에 미국 국회에서 통과된 그 이제 리츠 법안을 통해서 이제 리츠라는 자산이 생겼는데, 그래서 항상 그 자산 어떤 투자는 분산 투자가를 절대 잊지 마시, 마셔야 되니까, 예, 그렇죠.
네네. 네. 네. 너무 많이 하나에 몰빵하지 마라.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는 리츠가 뭐 요즘에 올해 많이 떴다고 해서 아, 리츠가 뭐 아, 이곳에 투자를 하면 대박이 난다고 해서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배당금 때문에 인컴이 올라가게 되면 어, 세금을 많이 내, 예.
세금을 더 많이 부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세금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
음, 음, 그것도 이제 왜냐하면 사실은 결국엔 어, 나에게 돌아오는 실질 임금은 세금을 내고 난 다음에 그게 실질적이니까 이익이니까 그거를 이제 가, 예, 거- 사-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잘 유념해야 된다. 네.
네.
네. 교수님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뭐 아무래도 저 위험 부담이 뭐 데이터 센터 같이 급성장하는 분야에만 투자를 하고 싶다라면 또 알 수 없는 거죠. 위험이라는 건 몰빵할 경우도 위험이 많으니까.
네.
그래서 좀 더 분산 투자를 원하려면은 아무래도 리츠와 관련된 뭐 뮤추얼 펀드라든가 이티에프라든가 그런 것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위험 분산을 시켜서 안전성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그래도 나는 뭐 투기성에 가까운 <laughs> 리츠 투자를 하겠다 라고 하면 데이터 센터라든가는 인더스트리 리츠라든가 이런 것에 그 뭐 집중해서 한 그러한 그 뭐 뮤추얼 펀드라든가 이티에프를 산다면 좀 더 수익률이 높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분명히 말씀하지만 이 부동산도 그 사이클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호황이 지금 시작된 지가 한 일 년 됐는데 계속 간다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